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진짜 아끼고 아껴왔던 홈케어 꿀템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방금 보셨던 before after, 솔직히 좀 놀라셨죠? 저도 제 피부지만 깜짝 놀랐거든요. 요즘 피부과 시술 비용이 1회에 30만 원이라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런데 집에서 단돈 16만 5천 원으로 횟수 제한 없이 그것도 피부과에서 받던 플라즈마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뷰앤디 플라노바입니다. 피부 트러블부터 기미 잡티까지 싹 잡은 제 루틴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뷰앤디 플라노바는 피부과에서 실제 사용하는 저온 플라즈마 기술을 그대로 담은 뷰티 디바이스인데요. 보통 피부과에 가면 1, 2주 간격으로 10회는 받아야 효과가 있다는데 이건 기기 하나로 평생 무제한 관리가 가능하니까 가성비가 진짜 미쳤습니다. 전원 버튼을 2초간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면서 기본적으로 저출력 모드로 작동됩니다. 세기 조절 버튼을 눌러 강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저출력에서 고출력 모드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기만큼 중요한 게 바로 이 짝꿍 앰플들인데요. 초록색은 하이팩트 마데카 티트리 앰플로 트러블 진정에 특화되어 있고요. 핑크색은 하이팩트 비타민C 앰플로 기미와 잡티 케어에 딱입니다. 끈적임 없이 촉촉해서 단독으로 써도 좋은데요. 플라노바랑 함께 쓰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글루타치온, 비타민C, 판테놀 성분을 함유한 하이팩트 비타민C 앰플을 도포합니다. 전원 버튼을 2초간 누르면 저출력 모드가 작동을 합니다. 옐로우, 오렌지 LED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요. 기미, 잡티 등 색소 침착 개선 케어가 가능합니다. 천천히 움직이며 피부 전체에 마사지하듯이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플라노바는 모드와 강도를 조절해도 피부에 느껴지는 차이가 없는데요. 피부에 플라노바의 램프가 닿으면 램프 안에서 번개처럼 플라즈마 전류가 발생합니다. 램프 안에 플라즈마 전류가 보이시죠? 사용 시 금속성 냄새가 날 수가 있는데요. 플라즈마 발생 시 생성되는 오존의 냄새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인체에 무해하니 안심하고 사용해주세요. 마데카소사이드, 병풀 추출물, 슈퍼센텔라, 티트리 추출물, 세라마이드, 판테놀 성분을 함유한 하이팩트 마데카 티트리 앰플로 트러블 집중 케어를 해보겠습니다. 앰플을 피부에 도포해준 뒤 고출력 모드로 천천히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여드름의 주요 원인균을 억제해서 트러블 경로를 차단하고 항균 효과를 줍니다. 이렇게 관리를 마치면 앰플이 피부 속까지 꽉 채워진 느낌이 드는데요. 플라노바는 단순히 화장품만 바르는 것보다 플라즈마가 피부길을 열어줘서 유효 성분을 깊숙이 넣어주는 원리예요. 꾸준히 썼더니 트러블은 잠재우고 거뭇거뭇했던 잡티는 옅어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민감한 피부라 홈케어 기기 망설이셨던 분들 진정 케어와 미백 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으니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관리를 마치면 앰플이 피부 속까지 꽉 채워진 느낌이 들어요. 플라노바는 단순히 화장품만 바르는 것보다 플라즈마가 피부길을 열어줘서 유효 성분을 깊숙이 넣어주는 원리입니다. 꾸준히 썼더니 모공도 좁아지고 트러블도 줄어들었고요. 거뭇거뭇했던 잡티는 옅어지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민감한 피부라 망설이셨던 분들도 진정 케어와 미백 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으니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린 뷰앤디 플라노바와 꿀조합 앰플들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집에서도 하루 10분 투자로 피부과 효과를 누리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